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입니다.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게임은 똥 피하기이고요. 제가 오늘 처음이니 잘 못해도 한번 그냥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처음이에요. 아이템 안 샀다. 처음인데 저보다 많이 한 제 친구보다 잘하죠. 그 왕똥 진짜 어려워. 어? 아, 소나기 똥. 소나기가 내린다는? 소나기! 소나기. 똥 소나기가? 오케이, 깼다. 하다! 헛, 헛, 헛. 아, 그래. 잠시만, 메뉴 가기, 상점. 됐다. 메뉴 가기, 게임 스타트. 궁뎅이가 뭐야? 궁뎅이 저리 치우라고 못해. 소나기가 좀 심한데? 좋아, 근데 여긴 좀 괜찮아. 아, 젠장. 460원 벌었다잉. 냠. 또 리본이다. 치즈! 보면 치즈 같은데. 안 돼! 오케이, 됐다. 리본을 먹었다. 아, 또 소나기가. 끝났다. 젠장. 아, 또 뭐야? 아, 소나기 똥. 쏟아져라, 소나기 똥. 이건 그냥 단순하게 깹니다. 뿅! <laughs> 아하. 행복한 그녀의 추억. 냠냠냠. 냠냠냠. 하다다다다다다. 하다다다다다다다. 1360원 벌었군. 됐어.
또 대체 뭐야? 설마 파멸? 아, 말파이통! 저거 파이통! 대양! 정말 어렵다. 좀 이따 오버워치를 해야겠어. 헛, 저놈이라는 똥왕이 살고 있었다. 그녀에게 마법의 변기가 있어 그 변기에 불씨를 보면 비가 내리고 눈이 내려요. 어느 날 변기에 당당히 청소부가 새벽까지 노를 하다 늦어버렸어요. 휴지도 버리고 변기도 막혀 동안 화가 많이 났어요. 아니, 근데? 아, 또 대체 뭐야? 여보가 그녀의 추억. 고르자죠. 어우. 500원 벌었다. 핫, 첫, 첫. 또 대체 뭐야? 소나기. 아, 소나기 동. 덕, 덕. 낭낭. 자, 어떻게 이겨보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이건 좀 짧게 했어요, 제가. 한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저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, 바이바이.